안녕하세요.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? 자, 하루 여러분이나 저나 세상 어느 누구에게든 공평하게 주어진 시간입니다. 그 시간 동안 어떻게 하루를 보낼 건지 곰곰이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부유한 부모 밑에서 태어나지 못했고, 그리고 뛰어난 머리와 외모가 없다. 그러면 우리는 공평하게 주어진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살고자 하는 방법 그리고 방향이 많이 바뀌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하루라는 시간 동안 여러분이나 저나 그 바구니 안에 어떤 걸 담을 건지, 그리고 그 안에 담은 걸 어떻게 잘 보관할 건지 생각하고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세상의 모든 거는 다 틀립니다. 가진 것도 틀리고, 그리고 자기가 느끼고 있는 것, 그리고 전부 다 많이 틀리게끔 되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등등. 그 와중에 다행히도 시간은 공평합니다. 공평하기 때문에 참 아이러니하게 공평하기 때문에 우리가 노력 여하에 따라서 불공평해질 수 있다라는 것 또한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하루 여러분과 저에게 똑같이 주어진 시간입니다. 어떻게 그 하루라는 시간의 바구니 안에 여러분들 땀이 흘러 들어가고 여러분들 노력이 들어가서 어떤 바구니를 가득 채울 건지 여러분 몫입니다. 제 몫이고. 자, 이 바구니 안에 어떻게 얼마만큼 무엇을 담을 건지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노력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는 화창한 날입니다. 여러분들 마음도 화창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십시오.